네, 반갑습니다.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밈코인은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, 이 줄여서 현재 페프코인으로도 불리고 있는데 출시 일주일 만에 168만 달러, 한화로 약 23억 원의 현재 프리세일 모금액을 현재 달성을 했습니다. 해외에서도 정말 많이 주목받고 있는 이 밈코인 프로젝트이고 이 국내에서도 수요가 엄청나게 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지금은 현재 1,500만 달러 이상 모금이 되어 계속해서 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바이낸스 스퀘어에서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이 이 프리세일 종료 후 주요 거래소 상장 예정되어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이슈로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초기 투자를 많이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전에 바이낸스 스퀘어에서 똑같이 이 주요 거래소 상장 예정이라고 현재 언급됐던 밈코인 중 하나인 바로 이 부그부 밈코인, 바로 이 보미코인도 이 초기 투자 후 프리세일이 종료된 이후에 곧바로 주요 글로벌 거래소, 이 대형 거래소의 연속 상장이 되면서 이 3일 만에 524배 폭등이 좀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이 부그부 밈코인도 당연히 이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됐고요. 그 외에도 세계 대형 거래소인 이 바이비트와 비트겟에도 동시 상장이 됐기에 당연히 이렇게 3일 만에 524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대형 거래소에 연속 상장되는 기간도 이렇게 3일밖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또 과거에 바이낸스 스퀘어에서 이렇게 주요 거래소 상장 예정이라고 똑같이 언급됐던 밈코인 중 하나인 정말 유명한 코인이죠. 바로 이 봉크코인. 이 봉크코인도 이렇게 글로벌 거래소, 이런 대형 거래소에 연속 상장되면서 200배 폭등이 나와줬습니다. 이 봉크코인도 바이낸스 스퀘어 언급 이후에 당연히 이 바이낸스에 상장이 됐고요. 코인베이스까지 상장이 되면서 200배 폭등이 나와줬는데 이렇듯 바이낸스 스퀘어에 언급된 밈코인은 이 대형 거래소 연속 상장이 이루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, 바로 이 페프코인도 이렇게 바이낸스 스퀘어에 언급이 되면서 이 주요 거래소 상장 예정이라고 언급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세계 대형 거래소에 연속 상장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요. 일단 바이낸스 스퀘어에 언급이 됐기 때문에 이 바이낸스 상장은 시간 문제이고 이 과거 폭등이 줬던 대박 밈코인들처럼 이런 바이비트 그리고 비트겟 그리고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연속 상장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이러한 기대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프리세일 초기 투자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렇게 부그부 밈코인도 바이낸스 스퀘어 언급 이후에 지금 주요 거래소 연속 상장되면서 524배 폭등 나와줬고요. 보그코인도 똑같은 패턴으로 200배 폭등 나와줬기 때문에 현재 프리세일 밈코인 중 가장 인기 있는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도 이 바이낸스 스퀘어 주요 거래소의 상장 예정이 언급이 나와줬기에 이 바이낸스 그리고 비트겟 그리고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중 이 한 곳에만 상장이 되더라도 초기 투자 대비 200배 이상 상승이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정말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이 초기 투자 프리세일 밈코인 프로젝트가 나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, 이 페프코인을 구매하실 수 있는 이렇게 공식 웹사이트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프리세일 관련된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단계별로 가격이 인상된다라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초기 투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저렴한 가격에 빠르게 선점을 진행하신다면 이 나중에 투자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여러분들이 프리세일 투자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신 토큰을 빠르게 이 staking까지 진행을 하실 경우에 지금 옆에 적혀있는 이 137%, 이 137%라는 높은 staking 보상률을 추가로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초기 투자로 가져가시는 수익과 이 staking으로 여러분들 수익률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도 이렇게 좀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페페 언체인드 코인을 어디로 들어가서 구매를 하는지, 뭐 이 구매 방법부터 시작해서 이 staking 하는 방법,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상장 후에 클레임 시에 가스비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상단에 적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페푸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러한 모든 정보들 100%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유튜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모든 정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연락 주시기 전에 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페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. 전 다음에 더 새로운 내용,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